네. 이번에는 막대형 데이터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B, 비사부터 씨십일까지 이렇게 한번 해서 여러분 데이터표를 한번 해볼까요? 네. 데이터표가 아니고 여러분 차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트에 가셔서요. 그렇죠? 여기 기본 세로, 자, 여기 묶은 세로 막대형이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하시면 그것들만 나올 수가 나오죠. 지금 A팀만 여러분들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 확인을 한번 하시고요. 이번에는 전체를 한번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삽입하시고요. 그렇죠. 여기서 그렇죠. 이 차원 세로 막대형에 묶은 세로 막대형 요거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여기서 만약 합계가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데이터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선택이라고 여기, 여기 차트를 누르시면 디자인에 이미 여기 데이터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를 빼줘요? 네. 여기 합계 있죠? 여기 밑에 합계를 빼줍니다. 그럼 합계가 사라지기 때문에 나머지 비슷하게, 비슷한 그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서로, 그죠? 좀 보기 좋게 깔끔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차트 제목을 우선 변경을 해줄게요. 차트 제목은 네, 판매 실적 차트 막대형입니다. 네, 여기까지 어떠신가요? 네, 어렵지 않으시죠? 그런 다음에 여기 차트를 다시 이렇게 딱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 차트 추가 요소 있습니다. 차트 추가 요소에 데이터 레이블을 또 표시해 볼게요. 데이터 레이블을 어느, 어느 쪽에다 표시해 볼까요? 네, 바깥쪽 끝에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표시하면 이렇게 막대 그래프 바깥쪽 끝에 나옵니다. 축에 가깝게 하면 이렇게 나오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한 번씩 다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시고요. 차트 요소 추가 누르시고 여기 데이터표로 한번 여기 가볼까요? 네, 데이터표에 가보시면 변내 표지에 포함 이렇게 누르면 그 데이터들이 그 밑에 이렇게 차트와 함께 같이 나옵니다. 네. 네. 되게 어렵지 않고 여러분들 잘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